60세 여성의 25%에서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것으로, 이 증상이 굉장히 모호하고 진단이 어렵고, 무엇보다도 환자분들이 선뜻 상담하고 물어보기가 부끄러운 증상들이기 때문에 골반 장기들이 빠져나오게 되면서 환자들이 사회생활, 대인관계 이런 것들을 굉장히 기피하게 되고 숨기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서울송도병원 대장항문외과 외과 전문의 현기훈입니다. 골반 탈출증은 골반 안에 위치하는 장기, 방광, 자궁, 직장이 골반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발생하는 증상들과 질환들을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소변을 보는 방광을 이런 주전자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소변을 담고 있는 방광을 이 주전자의 바구니 부위라고 하고요. 소변이 내려오고 있는 요도를 이 주전자에 물이 흘러져 내려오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소변을 볼 때, 그러니까 우리가 컵에 물을 따를 때에는 먼저 무거운 주전자를 단단히 들고 있는 팔의 힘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것을 잘 참고 옮겼다가 물을 따를 때 이렇게 흘러내리는 각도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참을 때에는 다시 되돌려야겠죠. 이렇게 골반을 받치고 있는 근육뿐만 아니라 소변을 볼 때나 참을 때 움직이는 동작을 시행하는 모든 근육 시스템을 골반저라고 하고요. 이런 골반저가 약해지면서 소변을 보거나 참거나 하는 기능도 약해지고 이것을 받쳐주는 힘이 떨어지면서 처지는 것을 골반저 탈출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기들을 붙잡고 있는 힘은 레벨 1, 2, 3의 세 단계의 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레벨 1은 가운데에서 장기를 들어 올려주는 끈으로 당겨주는 인대 조직을 말하고요. 레벨 2는 골반의 장기들이 근육이 붙어서 만들어지는 골반저 근육을 말하고요. 레벨 3는 맨 마지막에 붙잡고 있는 회음 조직을 말합니다. 이것이 순차적으로 다치게 되면서 천천히 골반저가 내려오고 골반 장기들이 내려오고 바깥으로 빠지는 탈출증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서해바다에 가보시면 포구에 정박해 있는 고깃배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배들은 썰물이 되어도 포구에 줄이 잘 묶여져 있기 때문에 쓰러지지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영 바닷물이 다시 들어오지 않거나 줄이 관리가 되지 않으면 결국 배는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이것이 골반 장기 탈출의 원인을 가장 잘 설명한 것으로 알려진 이론인 Boat in a Dry Dock Theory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근육이 물리적인 손상이 먼저 발생하고 그 다음에 노화에 의해서 복합적인 원인으로 골반 장기가 빠진다는 것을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출산에 의해서 회음부와 골반을 붙잡고 있는 근육 레벨 2, 3가 손상이 일어나고요. 폐경이 발생한 60, 70대 이후에 이것을 마지막으로 붙잡고 있는 인대 조직이 약해지면서 서서히 골반 탈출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지난 7년간 저희 병원에서 직장 탈출 수술을 받은 환자분 293명을 분석을 하였을 때 환자분들의 평균 연령은 77세였습니다. 그래서 70대에서 80대 환자가 대부분이었고, 환자들의 과거력을 살펴보면 3명 이상의 출산력을 가진 다산모가 굉장히 많았고요.
환자들을 검사를 했을 때 괄약근의 수축력이 약해져 있고 이런 회음 근력이 약해져 있는 것으로 연관이 될 수 있는 척추 손상을 가진 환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먼저적으로 출산에 의한 근육 손상이 발생하고 폐경기 이후에 호르몬 변화를 의해서 이것을 잡고 있는 인대 조직이 약해지면서 골반 탈출증이 발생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환자들은 굉장히 다양한 증상을 주소로 찾아오시게 됩니다. 왜냐하면 골반저는 하나이지만 골반저가 담당하고 있는 장기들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출산 시에 손상된 위치에 따라서 환자들이 호소하는 증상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골반저를 앞쪽, 중간, 뒤쪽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출산 시 손상된 것이 앞쪽이면 비뇨기계 증상을 일으키고요. 중간이라면 자궁이 처지는 증상을 일으키고 뒤쪽이라면 배변곤란 증상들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손상받은 위치에 따라서 호소하는 증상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이것을 감별 진단하는 것이 어렵고요. 하지만 대표적으로 환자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는 증상은 무언가 내려와 있는 느낌을 호소합니다. 특히 어르신들께서는 무지근하다, 무지륵하다라는 둔한 감각을 많이 호소하시는데요. 걷고 나거나 대변을 보시고 난 다음에 무지륵한 증상을 호소하십니다. 이런 골반저 질환의 증상은 굉장히 흔한 증상이고요. 발표에 따르면 60세 여성의 25%에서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설명드린 것과 같이 이 증상이 굉장히 모호하고 진단이 어렵고 무엇보다도 환자분들이 선뜻 상담하고 물어보기가 부끄러운 증상들이기 때문에 병원을 방문하시는 것 자체가 굉장히 용기가 필요한 질환이고 증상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호르몬 변화와 근력 약화, 동반 질환에 따른 기능 저하 등에 의해서 골반저 질환은 연령이 증가하면 할수록 더 나빠지는 질환이기 때문에 앞서 설명한 증상들이 발생한 경우에는 언제나 거리낌 없이 병원에 방문해서 진료를 받기를 권해드립니다. 골반저 질환을 치료하려면 골반 장기에 대한 통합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출산 시에 손상된 위치에 따라서 배뇨 기능이 떨어질 수가 있고요. 아니면 자궁의 하강감을 일으킬 수가 있고 배변 곤란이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질환뿐만 아니라 이 골반저 시스템을 총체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고요. 전체적인 진단을 먼저 하고 그 각각의 질환마다 개별적인 치료를 할 수 있는 골반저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치료는 먼저 손상된 골반저의 위치와 정도, 그리고 그에 따른 증상의 종류와 그 증상의 정도를 파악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치료를 맡은 대장항문외과 영역에서 골반저 질환은 골반 후방구획 손상, 그러니까 질후벽, 회음부, 직장 손상에서 발생하는 질환들이 있습니다. 손상의 정도가 약하다면 예상되는 기능 문제에 따라서 약물 치료와 운동, 바이오피드백 등 비수술적 치료를 시작합니다. 배변 기능이 떨어졌다면 약물로 배변을 내보내기 좋은 형태로 바꿔주고, 변실금이 발생했다면 바이오피드백으로 회음부와 괄약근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구조적 손상이 심하여서 빠져나온 정도가 클 때에는 수술적 교정을 시행합니다. 수술은 접근 방법에 따라서 경회음, 경항문, 경복강 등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수술의 결정은 MRI, 골반 3D 초음파 같은 최신 영상기기를 사용하여서 손상 부위를 찾고 어떤 방법으로 교정하는 것이 가장 좋은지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전까지 복부 접근법은 배를 개복해서 들어가야 됐기 때문에 그 수술 합병증이나 위험성이 큰 수술이었지만 2000년대 들어서는 복강경을 사용하면서 그 수술 성적이 획기적으로 좋아졌습니다. 복강경 접근법의 장점이라고 하면 직장을 접근할 수 있는 것과 동시에 자궁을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동시에 직장 탈출증과 자궁 탈출증을 교정을 할 수 있다는 데서 굉장한 장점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확실한 예방법이라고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 말씀드린다면 운동, 특히 근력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골반저 질환은 출산 시에 발생한 근육 손상, 그리고 이후 폐경기 호르몬 변화에 따른 조직 약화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따라서 폐경 후에는 에스트로겐이 부족하고 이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체지방이 증가하게 됩니다. 체지방이 증가하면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모자라게 되고 이것은 골반저 약화를 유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고령의 환자들은 관절이 손상되지 않는 한에서 최대한 조금이라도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이 필요합니다. 케겔 운동은 약화된 골반저와 회음부를 강화해서 배변 기능과 배뇨 기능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케겔 운동을 하려면 먼저 케겔 운동 시에 힘을 주는 위치를 찾아야 됩니다. 양무릎을 굽혀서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온몸에 힘을 뺀 후에 시작을 하게 됩니다. 회음부에 집중을 하시고요. 소변을 참는 동작을 시행을 하십니다. 그래서 소변을 참을 때 들어 올려지는 위치를 찾으시고요. 그것을 느끼는 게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턱걸이를 하듯이 들어 올리는 동작을 반복적으로 시행하시면 되고요. 처음에 시행하셨을 때는 3초 동안 회음부를 쥐고 놓고 쥐고 놓고 하는 방법을 한 10번 정도 반복하시고요. 근육의 자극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극이 가는 것이 좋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하는 것도 해보시고 최대한 내가 버틸 수 있을 동안 오랫동안 버티는 동작을 해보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골반저 질환은 배변장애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질환의 특성상 병원 방문을 꺼리는 경우가 많고 본인이 임의로 해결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배변이 나오지 않아서 손가락을 사용하게 되는 경우인데요. 이것이 위생적으로 안전하게 시행을 하면 좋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직장이나 항문에 손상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직장 탈출증 환자의 25%는 이로 인해서 항문 출혈이나 진물, 분비물 등의 증상을 호소하고 있고 심한 출혈이 발생을 하는 경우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골반 장기들이 빠져나오게 되면서 환자들이 사회생활이나 대인관계 이런 것들을 굉장히 기피하게 되고 숨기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혼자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끙끙 앓고 계시다가 수술을 하신 다음에 장이 빠지는 증상도 없고 배변 보시는 것도 시원해지셔서 왜 이제 와서 병원 방문했는지 모르겠다고 손을 꼭 잡아주시고 가시는 환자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증상이 있으셨을 때에는 초기에서부터 언제든지 병원에 방문해 주셔서 증상 상담을 해주셨으면 합니다.